여기서 사십구 번 같은 것도 한번 보게 되면, 자, 이런 것도 너희가 지금 봐봐. 얘를 미분하면 이엑스 더하기가 나오지. 그럼 이거 이로 묶어주면 뭐 나오니? x 플러스 일. 어때? 나 미분했을 때 원래 치환되지 않은 애들아 일부분과 어때? 겹치는 이런 느낌이 좀 나. 나는 누구를 치환 한번 해볼 거냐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을 한번 해볼 거야. 양변 미분하시면 이엑스 더하기 이니까 이로 묶었을 때 x 플러스 일의 dx가 뭐가 나오니? d. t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 맞아? 이의 x 플러스 일의 dx가 뭐 나와? d, t 이렇게 나와. 자, 봐보자. 요만큼 부분 integral x 플러스 일의 t의 dx라고 쓸 수가 있잖아. 됐니? 그럼 얘는 이제 t의 삼 승이야, 삼 승. 얘네들아 x 더하기 일의 t의 삼 승인데 dx 자리에다가 이의 x 더하기 일분의 일의 dt 넣어주시게 되면 어때? 아까 번 푼 문제랑 비슷하게 x 플러스 일이 약분되면서 누구에 관한 식만 남아? t에 관한 식만 남지? t에 관한 식만 남지 않는다면 치환이 잘못된 거야. 혹은 그 문제가 치환적분법으로 풀리지 않을 수도 있어. 그건 모르는 거야, 얘들아. 그래서 얘는 이제 계산하면 이분의 일의 t의 삼 승의 dt. 그럼 얘는 이제 이분의 일의 사분의 t의 사 승 더하기 몇? c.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영, 그러니까 환원시켜줄게. 이분의 일에 팔분의 일이라고 쓸까? 자, t가 뭐였니 얘들아? t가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사 승 더하기 몇? c. 그럼 여기다 영 넣어주면 몇 나온다? 영 넣어주면 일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지. 내가 영 넣어주면 여기 앞부분이 몇 나와? 팔분의 일이지. 그럼 c값 몇 나와? 마이너스 팔분의 일. 그래서 몇 구하래? 에프 일이니까 여기다 몇 넣어준 게 정답 되겠니? 일 넣어주신 게 정답 되겠지. 치환적분이 어떤 느낌인 줄 알겠어 얘들아? 논리적으로 누구를 치환하지 않아 얘들아. 그래서 이런 요령들을 내가 계속 좀 보여줄 테니까 뭐 적는다라기보다 그냥 한번 좀 따라 해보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어요.